네, 레이지코믹 클럽이 커뮤니티 운영이 잘 돼 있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커뮤니티 재미도 있고 활동하는 그런 네, 맛이 있다.
아, 활동하는 맛이 있다.
<laughs> 네, 네, 네.
네. 지금 좀 어느 정도 지금 몇 등 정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한 2등? 저 테이블에서?
아, 그거 진짜?
네.
아, 소질을 찾으셨네요, 진짜.
네, 네. 직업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디다스로 왔습니다. 네.
아디다스를 이제 가지기가 되게 힘들었잖아요.
아, 저는 세컨마켓에서.
아, 세컨만 하는 거야.
<laughs>
아. 올림픽의 그 시범 종목으로 채택됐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네.
아, 네.
지금 시범 종목으로 채택되고 지금 계속해서 홍보를 하면서 이게 대중문화로 자리 잡을 때까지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상금은 보통 전체 한 800억에서 한 900억 정도 되고, 예, 1등이 1억, 100억이 좀 넘습니다.
1등이 100억이요?
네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저희가 메타젤리스와 연결된 이 홀덤 행사를 하려고 저희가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제 홀덤은 이제 LA 올림픽 시범 종목으로 채택돼가지고 한번 이 젊은 사람들 측에서 또 새로운 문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마침 또 메타젤리스와 인연도 있고 해서 여기에 찾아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되게 신선한 것 같아요. 이게 NFT 오프라인 행사라고 해봤자 뭐 경품 추첨 뭐 이 정도였는데 오프라인 문화 행사가 결합된 NFT라는 그런 새로운 어떤 뭐가 또 생기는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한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BAYC가 뭐 선상 요트 클럽에서 파티를 했듯이 그 정도였는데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코로나에 대한 게 워낙 심해서 그런 행사가 전혀 없었거든요. 있어봤자 뭐 경품 추첨 행사 정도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런 메타젤리스는 이렇게 홀덤 행사를 개최하면서 NFT holder들 간의 어떤 커뮤니티를 또 만들고 또 새로운 문화를 확산을 시키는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참여를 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하신 분에게는 메타젤리스도 한 마리 같이 나가게 되는데요. 저희 프로젝트는 블록체인의 가장 대표적인 캐릭터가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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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화이팅! 화이팅!
팀에 다 보내드릴 거라서 각 팀별로 사진 한번 개인.
아, 홀더별로 홀더별로.
행사 진행에 앞서서 간단한 룰 설명
젤리스 칩입니다.
오,
한번 해드리면, 저희 테이블에 있는
젤리스 칩입니다.
이거 얼마인가요, 하나로?
딜러분들 심판이기 때문에 저희
1,100원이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모르는 것들은 저희 다 딜러분들한테 문의해 주시면 되시고요.
1등에서 돌아가겠습니다.
궁금한 것들도 다 딜러분들한테 문의해 주시고 거기서 참여.
저 올인하신 거예요?
네, 올인 났어요.
아, 본인 올인하신 거예요?
네, 올인 났습니다. 7 하나만 뜨길 기다렸는데
아, 진짜요? 아, 올인 난 거예요? <laughs> 올인했는데?
깔끔하게 올인 났습니다.
올인했는데 올인 난 거네요. 아유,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개털 됐습니다.
NFT나 코인 투자하시죠, 이제 본인.
아직 배웠으니까 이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돈 또 이제 물타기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제.
아, 그렇죠.
<laughs>
이제 저기서 칩을 바꿔서 사면 되는 건데. 네, 그렇죠.
아, 네, 지금 제가 이제 올인 났던 테이블에서 지금 제 돈을 싹 다 쓸어 가신 분이 있어가지고 짧게 인터뷰 한번 하려고 왔습니다. 저 지금 홀덤을 지금 몇 번째 보시는 거예요?
아, 홀덤은 이제 이렇게 홀덤바에서는 처음 해보고요.
네.
친구들이랑 그냥 밥 내기 이런 거 정도? 네.
아, 밤내기 정도로 했는데 지금 보통 평소에도 이렇게 좀 많이 다 따가시는지.
아니에요. 네.
아, 아니고 근데 오늘 좀 운이 좀 붙었다.
네네네. 네네. 오늘 초심자의 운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네.
지금 어떤 홀더신데 지금 여기 참여하게 되신 거죠?
아, 레이지 고메 클럽 홀더.
아, 레이즈 구매 클럽 그 맛집 찾아서 그 포인트 적립하고 그 NFT 말씀하시는 거죠? 아, 네.
네네네.
그럼 그 레이즈 구매 클럽을 응원하는 그 대표자로서 지금 딱 나오셨잖아요. 네, 레이즈 구매 클럽을 응원하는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레이지 고메 클럽이 커뮤니티 운영이 잘 돼 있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커뮤니티 재미도 있고 활동하는 그런 네, 맛이 있다.
아, <laughs> 활동하는 맛이 있다.
<laughs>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몇 등 하실 겁니까? 포부.
아, 이렇게 된 이상 1등 해야죠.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네, 레이즈 구매 클럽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또 우리 코인버핏 쪽에서 한태원님께서 또 이제 당첨이 되셔가지고 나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홀덤 게임 도중에 좀 쉬는 시간이어서 잠깐 인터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좀 어떻게 좀 경험을 하고 계신데 어때요 지금? 많이 따고 있나요?
네, 지금 소지를 찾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잘 따고 있어요. 아까 처음에 한 2만 원을 그냥 한 번에 걸어버렸다고 지금 다들 원성이 자자하던데.
아, 저는 아니고 제 옆 사람이 한 번에 2만 레이즈를 해가지고 다 폴드를 했죠.
네. 아, 예. 네.
네.
아, 지금 그때 어떻게 지금 그래서 지금 좀 어느 정도 지금 몇 등 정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네. 한 2등? 저 테이블에서?
아, 그거 진짜?
네.
아, 소질을 찾으셨네요 진짜.
네, 네. 직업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몇 번째 게임이에요 이게?
저 처음 해봐요.
아, 처음 해본다고요?
네, 네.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나 지금 난 다 털리고 나왔는데 나 지금. <laughs> 네, 저는 지금 다 올인돼가지고 좀 재밌어요.
아, 그러네, 없으시네요. 음.
어때요?
네, 재밌고 또 NFT가 사실 가상자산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온라인에만 있는데 이런 오프라인 행사도 같이 하니까 더 재밌고 뜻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꼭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셔가지고 또 1등 하셔가지고 같이 오신 분과 또 맛있게 또 저녁 식사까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차피 짧게 갈 거라서.
아, 네네.
네. 하나, 둘, 셋. 아, 지금 이분은 지금 칩이 비싼 게 지금 많습니다. 지금 1,000원짜리가 많아요. 5,000원짜리도 많고. 지금 몇 등 정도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아, 등수, 뭐, 지금 여기서 1, 2등 정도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예, 멋있습니다. 지금 이게 아니 평소에 홀덤을 많이 좀 즐기세요?
많이는 아니고 접해본 적이 있어서, 네, 그래서 간혹 기회 되면은 취미로 하는 정도.
네. 지금 어떤 홀더로서 여기 오신 거죠?
오늘 아디다스로 왔습니다.
아, 아디다스를 이제 가지기가 되게 힘들었잖아요.
네. 아, 저는 세컨마켓에서.
네. 아, 세컨만 되는 거야.
<laughs> 네.
Flex 하셨네. Flex 하셨네. 아, 역시 네, 느낌이 좋으십니다. 그러면은 저희 아디다스 우리 NFT를 위해서 또 아디다스 홀더들을 위해서 또 한마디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꼭 아디다스만은 아니고 지금 요즘 NFT 시장이 되게 힘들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네, 뭐 세계적으로도 그런 게 있긴 한데, 네, 다들 뭔가 같은 취지로 하는 거니까 서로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영향이 엄청 많았으면 좋겠어요.
네. 네.
막 물론 뭐 개개인적인 투자적인 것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시장이 변해가고 있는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래서 그런 시장이 좋게 다 같이 좋은 그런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어서. 네.
아, 지금 뭐, 아니, 뭐 이런 카드 게임 하시면서 지금 NFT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또 짚어주셔가지고, 아, 좀 멋있습니다. 좀 반전 매력이 있는 분이었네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파이널라인 점장님 모시고 저희가 인터뷰 잠깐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텍사스 홀덤 이 자체가 되게 처음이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되게 신기한데, 이게 지금 보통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좀 사람들이 많이 오는 편인지, 네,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연령층이라고 하면은 보통 젊은 사람들이 많지만 뭐 중장년층인 손님분들도 많이 오시는 편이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홀덤이 이제 도박이라는 문화에서 벗어나서 이제 스포츠라는 매개체로 연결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방문은 점점 많아지는 추세에 있어요.
이게 뭐 이제 올림픽의 그 시범 종목으로 채택됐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네네.
네.
지금 시범 종목으로 채택되고 지금 계속해서 홍보를 하면서 이게 대중문화로 자리 잡을 때까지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올림픽이 활성화되고 이제 그러면은 이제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찾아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뭐 또 NFT 하시는 분들이 또 젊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예, 그런 분들을 타겟해서 저희 코인버핏 시청자분들께 이런 홀덤 펍을 알릴 수 있는 그런 마지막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마인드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언제든 뭐 어느 때든 편할 때든 방문해 보시면 이제 초보자분들도 쉽게 오셔서 접하실 수 있으니까 전혀 색안경 끼지 마시고 부담감 갖지 마시고 편하실 때 언제든 놀러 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 잠깐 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예, 저 지금 처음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한 10분 만에 올인이 났단 말이에요. 저는 어떤 진짜 딱 그 초보자들이 딱 하나 딱 무조건 기억해야 되는 꿀팁 한 가지. 게임을 임할 때.
잘 죽으면 잘하는 거다.
잘 죽으면 잘하는 거다. 아, 저는 뭐 죽을지도 모르고 다 따라가가지고 저는 바로 올인이 났는데, 이 꿀팁 제가 잘 기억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에서 파이널라인이라는 홀덤펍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박주혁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조금 이해가 쉬우시려면 세븐 포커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게 이제 본토 미국에서는 텍사스 홀덤이라는 게임으로 한 40년째 전 세계의 가장 유명한 포커 카드 게임이 된 종목입니다. 2028년도 LA 올림픽의 LA 올림픽 준비단의 시범 종목으로 지금 채택돼 있고요. 네, 그때부터 시작이 될 예정입니다. 미국에 굉장히 큰 스포츠들이 많잖아요. MLB라든지 뭐 NHL, NFL 결승전을 방영한 시청률 조사도가 있는데 그게 전체 스포츠에서 2위 차지했습니다. WSOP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대회가 있는데 그게 참가비가 10,000불이에요. 상금은 보통 전체 한 800억에서 한 900억 정도 되고, 예, 1등이 1억, 100억이 좀 넘습니다.
1등이 100억이요?
네네. 개인 종목 중에 가장 큰 경기입니다. 네, 제가 2018년도 6월 달에 한국에서 최초로 홀덤펍이라는 아이템으로 창업을 했고요. 지금 한 5년 정도 됐고 전체 시장 규모는 한 3,000개 정도 됩니다. 2028년도 LA 올림픽에서 시범 종목으로 채택된 만큼 검증된 게임이고 여기 들어오시면 돈도 많이 버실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어디 도망가세요?
아니, 다 털려가지고 <laughs> 가려고. 아, 쉽지가 않네. 아, 이게 쉽게 봤더니 아주 괜히 다 털렸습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그냥 NFT나 코인 투자만 하려고 저는 그렇게 지금 생각 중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너무 이렇게 우습게 봐가지고 안 왔발랑 가야 되는데 지금 도망가야 되는데 지금.